하는 건 좀. 아 진짜 씨.
양해요. 기분이 뭐예요?
아
제가 저번 주도 이랬잖아요. 아 진짜 게임하기 싫어지네. 저번 주도 이랬잖아요. 냄드 신앙하고 가도 된다니까요? 안 잡아먹어요 누가. 아니 이따 던져. 낙사 죽을래요 진짜? 넣어요.
이거 물약 씹혀갖고 될라나 모르겠다. 들어와요 이거래.
어이가 없다 진짜. 넣어요.
차단했고 올라갈게요.
큰 거 붙지 마요. 큰 거 붙어야지. 큰 거 짤. 흑마님 가세요 이제.
올라오세요.
아직 25초요. 평고 쓰세요. 나 없, 나부터 쓰네. 넣어요.
오늘 이렇게 촉수가 안 잡히는 느낌이냐 공포가.
빈 써요. 평고 다 써요. 평고 하나 더 있어요.
뭐 고핀 씹혔는데? 뭐에 씹힌 거냐? 축복 깔아줄게.
나머지 오세요. 4조 가요. 창피하다 창피해. 5조 가세요. 4조 넣어요. 종기 보세요. 사이에 서있지 마요.
오른쪽이 두 개, 별에 두 개, 별 쪽이 두 개야.
다음 사이에 두 개. 사이에 서있지 마요.
사이로 들어가지 마. 도발했어요.
뭐예요?
뭉쳐요. 빼자. 비전. 종기 올 거니까 준비.
넣어요. 넣어요. 종기 냄새 뒤에 안 돼요.
종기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 됐어. 가면서 대처해. 도발했고.
상계.
상계부터 해요.
아이씨, 이걸 잘렸네.
제 도발.
잠깐만, 도발했어.
이걸 한 번 더 볼 거예요. 그냥 한 번 더 본다고 생각하세요. 전기 보세요.
전기 대처부터.
방패 대지 마요. 사이에 서 있지 마세요.
다이아 둘, 다이아 둘, 다이아 동글 하나씩이니까 빨리 와요.
도발했어요. 평타 맞으면 도발.
도발했고.
올라가요. 나머지 뭉쳐요.
뭉쳐, 엉덩이로. 전기 대처하고 나면은 뭉친다 생각해요. 이 타이밍이니까. 아이씨, 존나 아픈데.
던져요. 빨리 던져놔 그냥. 가서 지우고 땡기고.
이감 걸었고. 땡겨줘.
모두 안에서 대처. 안에서 대처. 부모님 넣어요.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
넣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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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
됐어. 오케이. 다 지웠죠. 나랑 옥무 빼고. 물약은 씹혔는데 어쩔 수 없어요. 법인
봐.
가요. 7초. 상계. 물결 8초 남았어.
상계, 상계.
나랑 옥무랑 구조만 지워요. 다른 사람 잘 가세요. 전기 맞아. 도발했고 물결 맞으면 8초 가면 되고 다시 도발해 오면
수고했고.
8초 출발해 오면
도발 좀 천천히 해도 되더라. 나 이거 올라가면 한 3, 4초 돌거든 지금.
도발했어. 가요. 나머지 종기 사이에 서 있지 마요.
전기 별 2개.
넣어요. 넣어요. 사이에 서 있지 마요. 상계는 해야죠. 왜 이렇게 뭉쳐있어 지금. 상계
약상계 해. 왜 이렇게 오르잖아.
모이시고
양조일.
8초 올라가요. 너즐님.
두 명 있으면 더 이상 안 들어가도 되잖아. 아, 좀 그런 건 좀 센스껏 움직여라 진짜.
지울 사람만 지우면 돼요. 지울 사람만. 지울 사람만 지워요. 나머지 다 나가요.
한번 위에 계시나?
나머지 다 나가요.
던질게요.
종기 떴죠. 지울 X 좀 더 앞으로 와요. X 좀 더 앞으로.
X들 앞으로 붙고 냄 도발했고.
도발하시 넣어요. 헌어 준비.
됐어.
쫄 있으면 헌어예요.
산개.
상계 넣어. 지금 헌어. 너즐님 힐 챙겨줘요. 도발했어요. 상계예요.
지금 도발할게.
도적은 갈 준비해요. 그냥 어차피 쫄대 되니까 딴 사람이 하면 쫄대 되니까.
다이아 둘, 다이아 둘, 다이아 두 개야.
종기 봐요.
얘기했어.
님 그냥 버텨. 그 수호 찬서님 죽태한테 수호 줘요 빨리.
아, 어린 뺄게.
올라와요. 됐고 난 갔어요. 나머지 뭐예요? 나머지 뭐예요? 나머지 뭐예요?
뭉쳐. 다 뭉쳐. 피잔이야.
도발했고 뭐예요? 종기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요.
전기 안에서 대체.
안에서 대처할 수 있어요.
왼쪽 두 명, 오른쪽 두 명.
X만 조심해요.
왼쪽 두 명, 오른쪽 두 명.
X만 조심해요.
요한으로 X 가운데 들어오고.
넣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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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관측님 가서 힐 좀 챙겨줘요. 이중 나머지 다 지웠어요. 진짜 물약 싶은 사람 알죠? 누구지? 물약 안 싶으면 잡았네. 관문 깔아요. 나머지 뭐예요? 상계하지 마. 악사 거기서 뭐해 딜하고 있냐?
도핀. 물리지 마요. 평광하다 깔아요. 쫄딜이요. 냄드딜 되잖아요. 쫄딜이에요. 그냥 쫄딜.
냄들 우리가 딜 안 해도 충분히 빠져.
가문 이동 준비. 이동. 갔다 와서 가면 돼요.
가. 올 때 관문 준비하고.
코치님 힐 땡길게요. 내가. 됐고요.
아직이야. 미리 타지마.
미리 타도 돼요. 어차피 이거 뜨는 판정이라서. 어둠.
어둠. 그 다음 뒤로 밀려날 준비. 뒤로 밀려나면 그냥 그 뒤로 좀 더 물러나.
블러드는 좀 이따 콜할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직. 도발하시고. 자기 자리 잡으러 가요. 3, 2, 블러드 물약, 종기.
종기 위쪽에 하나, 아래쪽 하나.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굳이 붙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물약 씹힌 사람 많네요. 그냥 해요.
해봐.
바닥 맞지 마세요.
바닥.
바닥 맞지 마요.
바닥만 잘 봐. 도발.
바닥 맞지 마요. 공포 걸리지 말고 바닥 맞지 마요.
바닥 맞지 마. 안전지대 찾아가면서 등 돌리면 돼.
공포 걸리지 마요. 머리 돌릴 준비.
찾아가면서 등 돌려.
머리 돌려요.
등 돌려. 등 돌려. 그냥 산개.
다음 종기 봐요.
산개.
종기 보세요.
종기 대처하면 산개. 산개 해놔야 돼.
별 하나랑 랜드 네모에 하나, 별 하나, 네모 하나.
네모 하나. 오케이.
상계 하면서 바닥 피하세요.
도발했고.
바닥 제발 잡읍시다. 생존기 다 있어.
바닥.
생존기 못 쓰고 주면 이따가 세기 죽여버린다 진짜. 등 돌릴 준비.
물결 와. 산개. 산개. 칼 뽑아.
상계하면서 등 돌릴 준비. 등 돌릴 준비.
등 돌려. 등 돌려.
도발했어요. 종기 봐요. 종기.
이제 물결 온다. 됐고. 구슬 맞지 마.
종기 봐요. X 안으로, X 안으로, X 안으로.
X 안쪽으로. 동굴 뒤로. 도발했고.
S 구원 다 쓰고 JR 있고 제집 있고 천천히 있어요. 형 잡아요. 금연이 힐 챙기시고 생석이랑 치물력 다 먹어요.
아우 진짜. 그 안전지대 가고.
바닥 도발해.
안전지대 찾아가. 물결 올 수도 있어. 앞뒤로 서. 앞뒤로 서. 앞뒤로 서.
공포로 공포 도발해요.
앞뒤로 서.
공포. JR 눌러요. 보고 눌러 눌러 눌러.
종기 대처. 도발했고. 등 돌려. 등 돌려. 등 돌려.
잡아요. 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다 살아. 집중해.
잡았어요. 잡았어.
피통 떨어지면 생성 먹고.
생석 다 먹어요. 생석 다 먹어. 헌호도 얼른 눌러. 헌호도 눌러요.
개인 등강기 킬 준비하고.
헌호 눌러요.
다음 물결이 개인 등강기 다 켜. 도발했고. 악성성장 바닥. 아, 도발했어. 도발했어. 안전지대 찾아가. 좀 뭉쳐있지 말고 좀, 씨, 좀 봐라 옆에. 종기 찾아가. 종기 찾아가고. 안전지대 등 돌려. 잡았네 씨발. 아우 진짜. 아 진짜.
수고했어요. 21.
하...
존나 쉬운 걸 개고생해서 잡네.
이거를 180 틀라고 잡네. 아 진짜.
부활.
부활해줘요.